박수영, 니가 부산 지역 국회의원이 맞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민생회복지원금을 포함한 추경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했는데 부산 남구를 지역구로 둔 박수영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헛소리를 적어놓았더군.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산업은행 부산 이전 공약을 했냐? 그 공약은 너네 당 소속이었던 내란 및 외환수계 혐의자 윤석열이 내뱉은 것이었고, 윤석열이 이 년 반 동안은 국정운영을 했는데 그때 강하게 추진했어야지. 이재명 정부에 그걸 왜 의무가 있는 것처럼 요구하냐? 윤석열이 공약한 자료와 부산에 거주하는 청년들의 마음을 담은 자료니까 잘 보고 가슴에 좀 새겨라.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인은 지난달 십오일 부산 서면 유세에서 케이디비 산업은행 부산 이전 공약을 깜짝 발표했습니다.
부산을 해양도시로 산업도시로 발전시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자금이 있고 돈이 있어야죠. 산업은행 유치하겠습니다.
저는 항만 운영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어, 제가 경기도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부산에 계속 남아있고 싶거든요. 아무래도 부산이 대기업도 많이 없고 일자리가 많이 없다, 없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수도권 쪽으로 이탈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해수부라는 어, 공공기관이 자리를 잡는다면 그래도 이탈이, 이탈이 줄고 유입이 오히려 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해사법학부다 보니까 요즘 이제 해사법원 유치 관련해서도 요즘 중점적으로 관심이 많아가지고 해양수산부가 부산으로 이전되게 된다면은 이제 더 나아가 긍정적으로 이제 바라봤었을 때 해사법원 유치에도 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저희 부경대도 이제 수산대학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현재도 이제 해양 부분과 수산 부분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그쪽 업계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그럼으로 해서 해양수산부가 이제 부산으로 옮겨옴으로써 저희 학교와의 협력을 통해서 저희 학교 위상도 더 높아지는 계기가 충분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수부 이전으로 상실감을 느끼는 세종을 비롯한 충청인들의 마음도 좀 헤아리고 말이야. 그리고 민생회복지원금 받기 싫으면 너만 안 받으면 돼. 국회의원이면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어려운지 살펴봐야 하고, 만약 그랬으면 이딴 개소리 못할 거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